새로운 new 사자성어, 21세기 사자성어. 사자성어 알지요? 일취월장, 일찍 취업하여 월급 타서 장가가자. 일취월장의 그런 새로운 용어를 합니다. 편집위원이라는 것은 뭐 이 사자성어는 아닌데 누가 보내줘서 읽어드릴게요. 편집위원, 편견과 집착은 위암의 원인이다. 좌불안석, 좌우지간 불고기와 안심은 석쇠가 최고다. 삼고초려, 쓰리고를 했을 때 초단을 조심하라. 박학다식, 박사와 학사는 밥을 많이 먹는다. 다식. 절세미인, 절에 새들어 사는 미친 여인. 그대로 읽은 거예요. 백설공주, 백방으로 설치고 다니는 공포의 주둥아리. <laughs> 그쪽에는 뭐 별로 사는 게 재미없지요. <laughs> 제가 다른 곳에 가서는 교회나 또 우리 열린셀에 대해서 강의를 하거나 또 뭐 어떤 기관에 가서 할 때 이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께도 제가 뭐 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빵가게가 세운 목적은 뭐지요? 빵 팔려고 하는 거죠. 빵가게 존재하는 목적은, 제일 목적은 빵을 팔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파리바게트나 뭐 뚜레쥬르나. 병원은 육신의 질병을 고치기 위한 그런 목적이고, 커피 가게는 존재 목적은 뭐지요? 커피를 잘 팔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커피를 팔려고. 근데 빵가게에 파리바게트가 전염병 코로나19가 왔다고, 전염된다고, 큰일 났다고, 또 당국에서도 또 조사 나온다고 문을 닫았고 셔터를 내렸다면은, 그리고 코로나 기간은 3년인데 문을 닫았다면은 그 빵가게 파리바게트 어떻게 된 거지요?
망했다는 거죠. 끝이라는 거죠. 또 커피점이 코로나19라고 전염병 옮긴다고 안 되니까 문을 닫았어요. 전염병 옮기면 안 되니까 셔터를 내렸어요. 3년 동안, 코로나 3년 동안 셔터를 내렸습니다. 그러면 커피숍이 망했다는 거죠. 문 닫았다는 것은 끝났다는 것이죠. 근데 저들의 가게가 문을 닫은 것이 아니라 코로나19 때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떻게 커피를 팔까? 어떻게 커피를 더 잘 많이 팔 수, 더 이때라도 팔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고 방법을 찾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커피집에 제가 보니까 스타벅스 집에 다른 데도 있겠지만은 이 드라이브 스루라는 방법, 이게 생겼어요. 이걸 방법을 선택해서 커피를 더 많이 팔고 있었습니다. 코로나19 때도. 모르세요? 아이고, 감사해요. 제가 여수에 갔더니 코로나19 때예요. 어떤 목사님이 커피 사드리겠다고, 그리고 테이크 아웃해서 가시다가 기차에서 가시면서 드시라고 스타벅스 커피숍을, 그때 저는 스타벅스는 뭐 잘 안 가죠. 청년들이 가는 곳이니까. 외국에 가면 한 번씩 갈까? 국내에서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스타벅스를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런데 스타벅스 커피점에 갔었는데 들어가면서 운전석에 내리지도 않고 세워진 주문 자판기, 키오스크라고 하지요. 거기서 아아 툭 치고 <laughs> 뜨아 치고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고 다 주문이 된 거예요, 운전석에서. 그래서 쭈잉 한 바퀴 도는데 여기 조금 기다리니까 내리지도 않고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이게 상식이지만 <laughs> 나는 처음 해봤으니까. 그래서 건물 뒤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것은 코로나19 때문에 생겨났고 더 활성화되어서 코로나 때 커피를 더 많이 팔고 잘 팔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존재의 목적이 뭡니까? 교회가 세워진 목적이 뭡니까? 여러분, 또 그러면 교회는 이 건물인 줄 아는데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분명히 저와 여러분 너희가 성전인 것과 이랬어요. 성전이 교회지요. 너희가 성전인 것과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제가 말씀하는 교회는 그 교회에 함께 포함한 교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존재가 뭡니까? 영혼 구원이죠. 교회 존재 목적이 구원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탄생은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의 교회 탄생의 기록이 기록되어 있어요. 예루살렘 교회 탄생, 성전에서 이제 교회로 넘어오면서 예루살렘 성전 교회 탄생, 또 사마리아 교회 탄생 사도행전 8장에, 또 로마 교회 탄생 사도행전 10장에, 사도행전 19장에 에베소 교회 탄생, 땅끝에 교회들이 탄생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가 교회 생일인데 더 포괄적으로 교회 핵심적인 생일은 사도행전 1장 2장이에요. 더 직접적인 교회의 근거는 사도행전 1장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2장 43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저희가 떡을 떼고 이렇게 모이기를 힘쓰니라. 할렐루야. 이게 성전의 교회의 기본 생일입니다. 교회 기본 생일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했죠. 개신교의 기본 생일은 여러분 1517년도 10월 30일 이렇게 한 것처럼 교회의 탄생 생일은 바로 사도행전 1장 2장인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19라고 교회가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제 예루살렘과 온 땅끝까지 전파하라. 하여튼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런데 코로나19라고 교회가 영혼 전도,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여러분 실제로 이게 셔터를 내렸다. 코로나19라고. 근데 실제 셔터를 내렸어요. 실제 교회는 문을 닫았어요. 교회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드리도록, 온라인, 작은 교회는 온라인도 안 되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한국 교회는 거의가 전도 영혼 구원을 문을 닫았어요. 한국 교회에 여러분 많은 교회가 문을 닫았어요. 실제로 망했어요. 교회 문은 안 닫았다 해도 큰 교회는 또 그 큰 교회대로, 작은 교회는 대체로 문을 닫았겠죠. 그러나 큰 교회들도 문을 안 닫았다 해도, 셔터를 안 내렸다 해도 전도를 위해 셔터를 내렸기 때문에 사실은 그 기간은 실패하고 망한 것이죠. 실패하고 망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관광하러 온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예요?
구원하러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관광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여행하러 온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뭐 학교하러 만들려고, 병원 만들려고 그래서 온 것이 아닙니다. 영혼 구원하시려고, 인간 구원하시려고, 전도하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가복음 1장 38절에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신 이르시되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 가서도 우리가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새벽 기도하시고 그도 전도하자. 그래서 내가 이를 위해서 왔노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친 것도 사실은 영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친 것이고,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낸 것도 영혼 구원하시려고 쫓아낸 것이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전도하시기 위해서 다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죠? 예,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을 받고 선민이 되었습니다. 이 온 땅에 24,000 종족이라고 그래요. 나라별로는 200 몇 개 국가가 있지만은 지금 종족별로 우리는 한 종족, 한민족, 한 종족이고, 여러분 그러나 베트남이나 저 중국 같은 데는 수십 종족이 함께 살아요. 가보면 저 중국의 저쪽 서쪽으로 가보면은 여러분 코와 얼굴이 우리의 이런 것과 두상이 틀려요. 그쪽에는 벌써 저 뭐 스탄 사람들이 거기 있고, 그래서 수많은 종족이 거기 있는데 온 땅에 24,000 종족이 있답니다. 그 24,000 종족 가운데 이스라엘을 선택했어요. 왜 일본과 한국과 미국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했단 말입니다. 기분이 그렇죠, 그죠? 왜 우리를 선택하지 않고 이스라엘 지금 전쟁하는 제 이스라엘을 선택했단 말입니다. 그럼 왜 여러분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이스라엘을 먼저 선민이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24,000 종족 중에 왜 이스라엘을 선택했을까요? 왜 그들에게 구원을 주었을까요? 자지 말고 눈 감지만 대답해봐요. 왜 그래요? 아니, 모르세요? 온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땅을 여러분, 온 땅을, 그래서 아브라함이 선택한 것이 뭐예요? 너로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으리라. 최고의 복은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이 최고의 복이에요. 너로 인해서, 아브라함 너로 인해서, 이스라엘 너로 인해서 온 땅이 복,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모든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마지막에는 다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세례를 주라, 전도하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요거 막았어요. 요거 막았어요. 요거 막아가지고 요거 자기 하라는 거 요것만 막았어요. 그래서 예수를 죽이고 복음을 막아버린 거예요. 이스라엘이 여러분 2000년 동안 지금 이스라엘이 저렇게 난리를 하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민족이 한이 맺혀서 죽게 아니면 살게 해요. 2000년 동안 저렇게 여러분 고난을 당하고 유리방황하고 그랬기 때문에 저 땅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2000년 동안 고생한 것은 복음을 막아버리고 너로 인해서 세계 뭐 다른 사람들, 다른 민족들 복음을 전하라고 이스라엘을 가장 먼저 선택한 거예요. 그것을 안 했을 때 이스라엘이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책 속에 이 구약이, 여러분 똑똑한 사람 내한테 그렇게 들더라고요. 아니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의 역사책이에요. 이스라엘의 역사책이에요. 그래서 전에 좀 자기가 똑똑하다고, 아 이스라엘 역사책을 왜 우리가 배웁니까? 뭐 또 그러더라고. <laughs> 구약이 이스라엘 역사책이에요. 믿음의 조상 우리 아브라함이니까 우리가, 이게 우리의 역사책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역사 구약 책 속에 이웃나라를 구원하라고 이 요나서가 있는 거예요. 이 요나서는 이웃나라 저 시리아를 구원하라, 그 말이 여기에 적혀 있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룻기서도 이방, 또 오바댜, 또 에돔이라는 다른 나라를 구원하도록, 에스더, 다니엘, 나훔 모두가 이방인을 향한 구원하라는 그런 책이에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이방인을 구원하는 그런 전도하는 그런 여러분 말씀이 여기에 책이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요나를 여러분 부르셔서 너는 가서 저 이웃나라 앗수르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 이방인 외국에 전파하라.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요나에게 임하여, 2절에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는데 이 악독 그대로 두면 40일 후에 내가 니느웨를 완전히 무너뜨리라. 뭐 그거 쉽지요. 하나님이 요즘 보면 한 번 흔드는데 금방 가지요. 여러분 한 번 홍수나 재난이나 뭐 그거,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악독이 죄악이 심하니까 내가 여기를 무너뜨리리라.
40일 후에 무너뜨리리라. 이 요나에게 가서 이거 전하라 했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서 이 그들이 이제 악독이 2절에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3절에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 삭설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러분, 요나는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듣지 않고 반대로 갔습니다. 오늘 요나서, 요나는 우리말과 딱 맞아 떨어져서 요나를 요나로 받으면 99%가 아니라 100% 정확한 거예요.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데 눈 떠봐요. 내가 이 눈 떠야 내 제스처를 보고 하지요. 요 요나서는 기가 막히게 언어 묘미가 일치가 돼가지고 요 요나가 바로 요나란 말입니다. 이 눈 떠야 보죠. 눈 감지 말아요. 여러분, 누가 이야기할 때 앞에서 눈을 감고 이렇게 있으면 할 말 하고 싶겠어요? 그거 설교 방해하는 거니까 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요나가 이 언어의 일치가 돼버린 거예요. 요 말씀대로 실제로 요나가 바로 요나라고 하면 돼요. 여러분 스스로 해보세요. 나 목사님 말고 <laughs> 여러분 스스로 요나 해보세요. 요나가 요나예요. 요나가 요나예요. 기가 막히게 우리나라 말로 일치가 돼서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러나 일치됐든 안 됐든 요나가 바로 요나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너는 저 니느웨로 가서 저들이 40일 후에 망하니까 그거를 일어나 외쳐라, 일어나 외쳐라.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 요나가 이 사명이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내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천국이 여러분 지옥이 천국 지옥을 믿으면 여러분 안전할 수가 없지요. 내 아들 딸 여러분 내 여기 저기가 정말 천국 지옥을 여러분 조금이라도 믿는다면은 여러분 하나님 믿으라 안전할 수가 없지요. 안전할 수가 없지요. 지옥불에 영원히 여러분 그 불덩이 속으로 여러분 믿지 않으면 들어가는데 어떻게 그걸 안 믿으니까 안전하는 거죠. 안 믿으니까. 그러므로 내가 예수 믿는다면은 이 사명과 명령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결혼했다면은 남자나 여자나 다 아빠 엄마가 되는 거예요. 모든 남자나 모든 여자는 가정을 이룰 수 있고, 가정을 이루면 그 생명이 탄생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낳고 키우는 것이 다 있는 것이에요. 그거는 의무예요. 그것이 다 있는 거예요. 모든 남자 여자는 아들 딸을 다 낳을 수 있고 결혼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바로 우리 믿는 자가 하나님 자녀라면 다 생명을 구원하는 이런 은혜와 이 명령이 우리의, 저와 여러분 이 은혜예요. 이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말을 듣지 않았어요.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2절에 전도하라 했는데, 니느웨는 여러분 육지로 한번 지도를 보세요. 지도를 보세요. 육지로 올라가면 돼요. 저 푸른 거는 지중해 바다인 거 아시죠? 바다예요. 근데 배를 탈 필요가 없어요. 육지로 그냥 올라가면 되는데 하나님이 뭐 배 타라고 그렇게, 당시 배도 잘 없었는데, 그런데 저 지금 스페인으로 배를 타고 반대로 간 거예요. 육지로 걸어가면 되는데 반대로 여러분 간 것입니다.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갔어요. 여러분 믿고 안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안 되고는 여러분 자녀가 그 자녀가 마음대로 하는 겁니까? 자녀가 하나님이 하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 생명을 세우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탄생해야 돼요. 믿고 안 믿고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그냥 전하는 거 그까지만 하는 거예요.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이 하는 거라니까요. 생명의 탄생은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더군다나 하나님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어떻게 우리 인간이 거듭나게 하겠어요? 그거는 하나님이 하고, 내가 하는 일은 오늘 여호와께서 요나에게 너는 가서 니느웨 가서 외치라, 너는 전달해라, 전하라. 할렐루야. 그것만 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었어요? 4절에 여러분 도망하여 4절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할렐루야. 대풍랑을 만나고 요나 배를 깨버리고 자기 소유물을 다 바다에 던지고 쫄딱 망해버렸습니다. 뒤지도록 얻어 터졌습니다. <laughs> 안 죽도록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 안 들을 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데 하나님이 괜히 사건을 주고 괜히 치고 그러지 않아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가니까, 반대로 가니까, 그러니까 풍랑이 일어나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는데 여러분 거기다 회초리를 들고 사건 사고를 들고 뭐 특별히 또 뭐 때로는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안 하기 때문에 뒤지도 얻어 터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후에 회개하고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전하겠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킬 때 살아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니느웨 구원의 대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요나처럼 이번에 열린셀 전도 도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니나 해라 하지 말고 목사님이나 하세요, 리더나 하세요, 당신이나 하세요. 그러지 말고 오늘 말씀대로 요나가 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해봐요. 요나가 합니다. 네, 바로 그거예요. 너희가 성전인 것과 우리가 성전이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 고린도서 6장에 너희가 성전인 것과 너희가 교회인 것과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요나가 하는 것은 억지로도 겨우겨우도 하지 말고 셀과 함께 기쁨과 자원으로 여러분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Jesus loves you라는 고속도로에나 지금은 이게 많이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 또 이게 국회까지 또 이게 종자연에서 또 지랄을 해가지고요. 종교자유연합회라는 불교단체가 있어요. 그래서 Jesus loves you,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요게 어떤 선교단체나 어떤 교회가 세운 간판이 아니에요. 고속도로 가면 옛날에는 이게 좀 많았었는데 아마 국회에 이거를 자꾸만 이야기해서 이거를 철거 아마 했는 경우가 있고 남아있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이게 어떤 선교단체나 한 것이 아니라 고려은단 회사가 세운 것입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Jesus loves you라고 저기에 고속도로 저렇게 세워놓은 것이 예전에는 몇 개 이렇게 자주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자기 이미지 광고가 아니에요. 회사 주력 상품은 고려은단인데 회사 이름이 고려은단이에요. 아시죠? 그래서 저는 늘 은단을 가지고 고려은단을 위해서 기도하고, 근데 거기서 나온 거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이 은단, 고려은단이 이 비타민 C나 고려은단의 광고를 하지 않고 회사 이름을 알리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저기도 회사에 저렇게 하지요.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예, 저렇게 이렇게 곳곳에서 세워놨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주님은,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전도 간판을 저렇게 세울 때도 처음에는 주위에서 반대가 많았대요. 비타민C나 은단의 비타민들이 이게 기독교인만 먹으면 이렇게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불교인도 타종교도 다 안티들도 많은데 공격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하면 오히려 장사를 오히려 망칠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당시 지금은 그 아들이 하고 있는데요, 조창연 사장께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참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시고 감동 주시는 대로 흔들리지 않고 자기의 감동 주시는 대로 이것을 이렇게 진행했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내가 회사나 또 나나 복음 전파하는데 보탬이 될 것인가, 그 감동 기도하며 감동 주시는 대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저거를 세워놓고 얼마 후에, 이 광고 후에 여러분 이 회사가 어떻게 됐냐면은 그때 우리나라에 비타민 C 열풍이 일어났어요. 한참 좀 전이죠. 이왕재 박사가, 서울대 교수 이왕재 박사가 그분이 비타민 C에 대해서 여러분 전국에 이렇게 강사로 다니기도 하고 또 뭐 유튜브로 하기도 하고 비타민 C를 이렇게 열풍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때 회사 매출이 수직 상승했다는, 고려 은단은 원래 보통 비타민 C 고려 은단은 거의 뭐 10% 20% 팔리지도 않는데요. 은단 매출은 별로 없고 비타민 매출이 8, 90%라는 거예요. 그 회사 전체 매출 액수가. 그런데 고려은단이라는 회사 상호명 그대로 하는 거예요. 고려은단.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은혜와 말씀으로, 그래서 이 회사가 그것을 세워놓고 비타민 C 그때 그 수직 상승해서 그때부터 더 많이 이렇게 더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많이 들었죠? 엄청 들었죠? 이게 그냥 우리 쉬운 말로 하면은 이런 말이에요. 이게 나는 하나님 일하고, 이게 이제 고구마 전도왕이 이런 말 계속했는데, 나는 하나님 일하고 하나님은 내 일 하시고, 예, 또 쉬운 말로 그 말이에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나는 하나님 일하고 하나님은 내 일 하시고. 할렐루야.
우리 금요일날 배민 배달의 민족 옥수중앙교회 그 목사님이 나오셔서 우유 배달에 대해서 말씀했죠. 목사님이 교회하는 그 우유 배달, 어르신들을 안부를 묻는 우유 배달, 여기에 늘 청년 때부터 소원하던 그 청년이 있었다고 했죠. 배달의 민족 창업자 7번째 여러분 승리를 한 거예요. 7번째. 그래서 이 4번 망해도 여러분 이 우유 배달 그 선교하고 후원하는데 이 양반이 소원하고 거기서 계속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6번 망했는데 창업 예배 드리는데 목사님이 7번째, 그런 여러분 금요일날 들으셨죠? 7번째 하도 똑같은 개업을 똑같이 6번 하는데 똑같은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찾다가 찾다가 안 돼서 창세기 26장에 이삭이 그의 농사를 지으니까 100배가 되고 거부가 되었더라 그랬지요. 그 말씀을 했는데 그 말씀을 전하면서도 목사님은 믿음이 없지, 6번 하는데 네 밥이나 좀 먹고 살아라 이렇게 생각했다고 했지요. 그런데 진짜로 그게 100배가 되어가지고 거부가 돼. 정말 여러분 그 먼저 선교를 하고 우유 배달에 여러분 소원을 하고 이렇게 했던 배민 이 사람이, 그때는 배민이 아니에요, 배달의 민족이 아니죠. 그런데 그 7번째 배달의 민족 배민을 창업해 가지고 사장이 되고 김봉진 의장 사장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거기에 100배가 되고 거부가 되었더라. 진짜 거부가 되었대요. 할렐루야. 예, 선교하고 전도하고 거기에 할 때 하나님이 내일 해 주시고, 할렐루야. 이번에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나는 하나님 일하고 하나님은 내 일 하시고, 할렐루야. 이 간증이 오벳에돔은 소문난 간증이에요. 왕에게까지 소문난 간증이 이번에 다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